래퍼지만 노래를 굉장히 잘해요. 메인 보컬급이죠.
나비야 나비야 너를 부르던 그 말. 일단 하고 보는 거지.
제가 너 노래 잘한다는데.
아, 정말로요? 아, 고마워요.
메인 보컬이니까.
맞아. 아, 맞아. 나 팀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.
와이엇 와이엇 오면서 무슨 노래 들었어요?
네. 저는 사실 어 폴킴 저도 폴킴 선배님 요새 노래 많이 듣거든요.
어.
안녕이라는.
아, 그럼 한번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?
아, 좋아요.
아, 아, 네네.
저 목소리가 낮아가지고 듣기만 가능한 목소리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노래는
알겠습니다.
보셨죠? 준비된 거랑 안 된 거 차이.
네,
바로 직접 들으셨습니다, 여러분들께서.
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네.
잘하네요.
네.
잘하네.
에.
이제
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.
래퍼 맞아요?
아, 래퍼 맞습니다.
아, 래퍼인데 이렇게 노래도 잘 부르고 멋있다.
아니에요.
목소리가 진짜 좋네요.
아유, 아닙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잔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미소 짓던 그 표정이 시도 때도 없던 입맞춤이 주고받던 연락들이 아쉬움 가득한 헤어짐이 없어서 쌓여서 너의 모든 게 더는 남아있지 않아. 차가워진 그 표정이 시도 때도 없는 다툼들이 주고받던 상처들이 가끔은 미안한 마음들이 긴 시간 쌓여서 너의 모든 게 남아있지 않아.
후렴 담당이네요.
이제 말해야 할 것 같아.
소리 질러! 크게! 소리!
메인 래퍼인데 보컬팀 자리를 <laughs> 노리고 있다고 의혹이 있어요.
아, 노래 진짜 잘해요.
다 알아요?
네, 그렇습니다.
You 비가 오는 거리에 혼자 버려진 채로 서 있는 널 생각해 봤니? 아니면 네가 떠나간 그 자리에 슬피 우는 나의 눈물로 모두 젖어들 거야.